오늘 이 시간에는 시편 삼십이 편 일 절로 사 절을 통해서 참된 행복의 의미라는 제의 말씀 상관한 빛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월이 되면 사월이 되면 화신의 전이 지면서 왠지 한껏 부푸는 마음에 즐겁고 행복한 일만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계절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생각은 어떠하신지요? 한때 프랑스인들의 열일한 사랑을 받은 이브라 발리에라는 여가수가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용모에 예쁜 목소리를 소유했던 그녀는 프랑스 연예인을 떠들썩하게 하기에 충분했고 덕분에 부와 명성을 두 손에 가득 거머쥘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인기가 절정에 이르던 어느 날 갑자기 파리를 떠나 종적을 감춰버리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프랑스 사람들의 그녀가 점점 잊혀져 가던 무렵에 상간의 어느 벽지에 그녀를 닮은 여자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녀는 가난하고 순수한 모습의 여자로 변했지만 그 여자가 곧 이브라 발리의 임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그곳에서 불쌍하고 가난한 이웃을 돌보며 자신의 집에서 병든 환자와 오고 갈 데 없는 노인들을 보살펴주고 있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를 발견한 파리는 또다시 들끓었습니다. 다시 그녀가 파리로 돌아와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그런 제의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나는 돌아갈 수가 없으니 나는 파리에게, 파리는 나에게 많은 것을 주었지만 여기서 느끼고 있는 참다운 행복을 결코 줄 수 없기 때문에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돕는 자만이 느낄 수 있는 참다운 행복을 누려본 적이 있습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신 대로 사랑할 때 자신이 느끼는 그 행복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행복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세 가지 말씀을 발췌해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참된 행복의 의미는 심령이 평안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재초로 인한 고통을 당하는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삶 가운데 환난을 당하지 않는 때라고 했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본문으로 삼고 상가하는 가운데 빛의 은혜를 받고 받은 은혜를 실천하심으로써 복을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심령이 평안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애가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찾으면 주께서 내 심령으로 평강을 멀리하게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잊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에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에레미야, 예레미야 애가서에 나오는 말씀으로 애가란 슬픈 예, 노래가 슬픈 마음을 엎드린 노래란 뜻입니다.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한 애가나 장차 이루어질 예언적인 애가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참으로 슬픈 민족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왜 외가를 겉으로 많이 지어 부르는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을 살지 못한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는 어떠하다고 여기십니까? 하나님께 순종한 평강한 삶을 살아왔다고 여기시는지요? 귀금속 보석들이 잡석들과 다르게 흔치 않기 때문에 귀한 대접을 받는 것처럼 다사다난한 각자의 인생을 통해 평안한 삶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귀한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역대상 십이 장 십팔 절의 평안을 얻기 위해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그 열두 가지를 성경에서 찾아보면 이러합니다. 첫째는 주변 도우심을 힘입어야만 이루어지고, 두 번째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찾아들고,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때 스며듭니다. 네 번째는 망령된 대로 가지, 가지 않을 때 주어지며, 다섯 번째 계명을 지키며 행할 때 찾아오고, 여섯 번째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때 찾아듭니다. 일곱 번째는 믿음의 심지를 견고히 할 때 스며들며, 여덟, 여덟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청종할 때 주어지고, 아홉 번째는 예수님과 연합할 때 이루어지며, 열 번째는 육신보다 영을 생각할 때 찾아들고, 열한 번째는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할 때 얻게 되고, 열두 번째는 평안에 거할 때 자연스럽게 평강에 스며듭니다. 광활한 사막을 헤매던 나그네가 사경에 사경에 처할 무렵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죄악의 파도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몰려오는 인생의 심령엔 평강이 얼마나 귀중한가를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내 심령은 내 심령을 평강을 멀리 떠나게 하시니라는 말, 본절에서 평강으로 해서 번역된 히브리어 살롬의 의미는 매우 다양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어려움이 없는 삶을 뜻하는 평안함, 안전함은 물론 건강, 번창, 번영, 행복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로까지 그 해석이 다양합니다. 이 평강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축복 요체의 완성이며 이 세상 어떤 복된 상태보다 우월하다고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에서 기록하고 있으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본 구절에서 평강이 멀리 떠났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보호와 강복이 유다 백성에 더 임하지 않아 평안한 상태에 놓여있지 않음을 뜻하는 것은 물론 더 나아가서는 평강을 주신 하나님 남유다를 떠나셨다는 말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길, 의, 의지했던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육신 중심에 살았던 사울 부자가 길보아 산에서 아무도 도와주는 이 없이 함께 전사할 때가 바로 그러한 길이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부정한 관계로 태어난 아기가 하나님의 징벌로 죽어갈 때 속수무책이었듯이 하나님께 함께하신 처지는 심령의 평안치 못한 삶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참된 행복이란 육체력을 쳐서 죽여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요, 육신 중심적인 자기 무력으로 세상을 도모한다고 얻어지는 것도 아니요, 부정한 방법으로 왕권을 행할지라도 하나님 뜻에 합당치 못한 그 결과는 행복은 그냥 불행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신 유일하신 전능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는 일시적인 행복, 행복감은 잠시 맛볼 수 있지만 영원한 행복은 불가능합니다. 젖먹이 어린 아이는 어머니의 보살핌 아래 그 품에서 세상의 모진 풍파를 모르고 행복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항상 보호하신 하나님 품 안에서 죄악의 파도가 우리를 삼키려 하고 심수에 몰려올지라도 하나님을 의뢰함으로써 강복하시는 참된 복을 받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의 삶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죄의 책으로 죄의 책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일이 없는 때라고 했습니다. 시편 삼십 편 일 절 삼 절을 찾아보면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 가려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궤사가 없고 여호와께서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떠한 자가 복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복이 있는 자의 행실을 세상에 속한 행실을 버리는 자입니다. 여호와의 뜻을 기억하고 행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참된 행복이란 물질적인 부여를 추구하여 얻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재물은 편리한 것이기도 하지만 세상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탐욕의 온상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에게서 비유로 한 말씀을 예로 들어 보기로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 이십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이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곡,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또 내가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너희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와 이와 같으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재물과는 어떠하시면 참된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시편 이 편 십이 절 하반절에 시편 기자는 피력하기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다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성경 스물다섯 가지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기를 첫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자요 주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요, 세 번째는 열매를 맺지 않는 자, 네 번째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다섯 번째는 죄 사함을 얻는 자요, 여섯 번째는 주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요, 여덟 번째는 여호와께 피하는 자요, 아홉 번째는 거짓과 교만을 멀리하는 자, 열 번째는 빈약한 자를 권고하는 자요, 열한 번째는 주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요, 열두 번째는 주님의 지, 집에 거하는 자요, 열세 번째는 주님께 힘을 얻은 자요, 열네 번째는 마음이 시온에 데리고 있는 자요, 열다섯 번째는 즐거운 소리를 하는 자요, 열여섯 번째는 주님의 법으로 교훈을 받는 자요, 열일곱 번째는 공의를 지키는 자요, 열여덟 번째는 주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요, 열아홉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요, 스무 번째는 정직한 자요, 스물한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요, 스물두 번째는 주님의 법을 행하는 자요, 스물세 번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요, 스물네 번째는 여호와를 만을 하나님으로 삼는 자요, 스물다섯 번째는 함께 소망을 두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스물다섯 개에 해당하는 복이 있는 성도는 죄, 죄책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지 않습니다. 본문 일, 이 절에서도 기록하기를 허물의 사함, 죄의 가리움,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본 시편 기자는 죄 사함을 지, 지칭하는 동일한 의미를 가진 말은 세 번 연속적으로 반복한 것은 죄 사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기서 허물, 히브리 폐쇄라는 말은 창조주 하나님 뜻을 거스르는 행위, 곧 반역죄를 가리키는 말로서 죄를 범하는 자의 완악함을 나타내줍니다. 또 죄 히브리어하다라는 말은 표적에서 빗나가다는 의미로서 하나님 요구해 하시는 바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죄의 본질을 시사해줍니다. 또한 정죄 히브리 아은이라는 말은 구부러지다, 애곡하는 뜻으로 이 역시 하나님 뜻을 저버리고 떠나 있는 상태를 나타내주는 그러한 모든 이 모든 죄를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이 긍휼을 간구하기만 하면 짓누르던 죄의 허물을 옮기시고 죄는 가리셔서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정죄를 면해 주시기 때문에 회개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나 완전한 복이 있다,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 삼 절에 토설치 아니할 때 종인 신음함을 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하고 하였습니다.
이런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마음속에 감추고 있으면 극심한 양심의 가책 속에 범인한 것을 말합니다. 이 범인의 장본인은 다윗으로서 밧세바를 범하는 우리아를 죽이고 심한 죄의식에 빠져 갈등을 겪은 당시의 경험에 근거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종일 신음함으로 내가 뼈, 내 뼈가 쇠하였도다 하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래동안 고백하지 않았던 죄 때문에 양심의 가책으로 고난, 인한 고통을 받고 심지어 그로 인해서 육신까지 병들어 대수를 언급한 것입니다. 각 사람은 우리 자신의 지은 죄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감출 수 있을지 모르나 우리의 양심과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 죄를 애써 감추고 할 때 본 시편 기자처럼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같은 죄에 대한 양심의 가책조차도 외면하는 화인 맞은 화인 맞은 양심의 소유자들이 허다한 오늘날 우리 성도의 양심 소리는 귀를 기울이는 참으로 귀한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참된 행복의 의미가 무엇인지가 자명했으니 그것은 죄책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니 없는 때라 했습니다. 우리 심정까지도 통달하신 하나님 앞에 이실직고하는 회개를 통해 미세한 죄까지 회개함으로써 죄 사함을 받고 참평을 얻고 그러니 참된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 삶 가운데서 환난을 당하지 않는 때라고 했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처럼 기록하기를 야베스는 그 형제로부터 존귀한 자라 그 어머니가 이름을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 낳았다 함이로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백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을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간의 생과 사와 화와 화와 복을 임의대로 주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복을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시나 다만 인간은 믿음으로 바르게 아뢰지 못해 받지 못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구하는 것이 어떤 것들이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라 믿고 구하고 계시는지요? 본문에 등장하는 야베스는 수고로 낳았다는 뜻을 가진, 수고로 낳았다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역대상 이십 장 오십오 절 찾아보면 서기관이 거주했던 성읍의 이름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만일 야베스가 그 성읍의 이름을 땄은, 땄다는 관련이 있다면 야베스는 헤스론 손자 소발의 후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그가 형제보다 존귀한 자였다는 점에서 보면 본문 팔 절에서 등장하는 고수의 형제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 사연에 어찌되었든 본문 십 절에 야베스는 아뢰되 주께서 내게 복을 더하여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 그 야베스는 다급하고 간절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더하사 근심이 없게 해서 하옵소서란 말씀 중에서 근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오체브라는 말은 슬픈 수고라는 의미에서 야베스라는 이름도 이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본절에서 나타난 야베스의 호소는 그가 매우 큰 시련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치도록 간절했던 기도는 눈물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보좌를 움직이도록 남습니다. 본절 말미에 기록을 보면 야베스의 기도에 마침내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더라 하였으니 여기서 허락하였다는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베는 본래 가져, 가져오다 허락하다는 히브리어 가져오다라는 이루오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구절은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응답하였음을 보여주니 이를 통해 우리는 야베스가 그 형제들보다 존귀된 이유를 발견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기도를 응답받음으로써 그 이름과 반대로 수고에서 해방되어 큰 명성까지 얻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는 존귀한 자가 됩니다. 특히 본문에 등장하는 야베스는 형제보다도 인내와 신앙을 가졌고 항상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쉬지 않은 자였고 더 나은 신앙생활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자였습니다. 고통이라는 의미의 그 이름이 말해주듯이 그는 틀림없이 불리한 조건 속에 태어난 모든 악조건 속에서도 그것들을 역전시킬 수 있는 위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모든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기도하였으며 목청을 돋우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부르심은 이미 그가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확신 중에 확실한 이 행위였습니다. 특히 그 기도 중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그 언약의 하나님의 의미로서 야곱의 하나님과 신앙하여 받은 축복의 이름을 알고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축복하신 대로 자기에게도 그러하실 것을 확신하고 부르셨습니다. 본문 십 절에서 내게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부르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 기도 속에서 우리는 의심의 그림자를 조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그 언약의 하나님의 신실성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하나님이 축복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구한 대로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했을 때 그는 자기의 고통을 극복하고 넓은 지경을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그 형제들보다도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하신 예수의 말씀을 연상케 됩니다.
비록 두 단, 단 두 줄의 야베스에 관한 기록일지라도 이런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통해 참된 성도는 자신의 어떠한 환경을 탓해서도, 탓해서도 안 되고 오직 말씀으로 언약하신 약속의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그분께 부르짖음으로 응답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진리를 깨닫고 또한 교훈을 받게 되면 이제 참된 행복이 무엇인가 자명했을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을 당하지 않더라고 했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하는 가운데 간절히 기도를 드리면 본문의 야베스처럼 환난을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 거기에 더하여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참된 행복의 진리라는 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 믿음대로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참된 행복이란 심령이 평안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참된 행복이란 죄책으로 인한 고통을 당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참된 행복은 야베스의 간구처럼 인생 가운데서 환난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을 거치지 마십시다. 오늘 받은 말씀은 우리 실생활에 실천하고 적용하여 믿음이 살아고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 삼백오십육 장을 올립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펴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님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